예, 내일부터 이제 수확을 한다고 하는데, 예, 요긴하게 사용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또 한 개 따먹고 싶다.
예, 일단 요 전동차에서 뺀 요 모타로, 예, 요래조래 일단은 임시로, 예, 벨트를 연결해 봤습니다. 이제 일단은 요 움직이는 게 관건인데 요 모타로 요 운반차 미션을 돌릴 수 있을지 한번 시험해 보고, 예, 덤프가 되는가, 예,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, 이제 전동 운반차 뭐 쓸 정도로 해놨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오늘 복숭아 밭에, 예, 농사 지으시는 분 좀 임대 좀 빌려 달라 해가지고, 예, 지금 배달해 주러, 예, 가보겠습니다. 예, 전동 운반차 요 복숭아 밭에, 예, 배달 왔습니다. 그래. 아이고, 복숭아 바닥 많이 떨어졌네. 예, 내일부터 이제 수확을 한다고 하는데, 예, 요긴하게 사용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또 한 개 따먹고 싶다.